돈복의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그 금전운의 그 충전에 그 유리한 그 밤 시간에 여러분께서 그 머리맡을 그냥 또 우리가 또 무의미하게 또 비워둘 일이 아니죠. 그 공간만큼은 또 돈 기운을 그 가득 채우는 자리로 또 만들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. 유리잔 하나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유리잔에 지폐 한 장을 그 담아 주시는데요. 유리잔이 보통 보면 그 폭이 좁잖아요. 그래서 지폐를 이런 경우는 그 지폐를 그 접지 마시고요. 지폐를 그 길게 그 둘둘 그 말듯이 해서 유리잔에 그 꽂듯이 그렇게 그 담아주시기 바랍니다. 지폐를 그 접으면 안 됩니다. 길게 그 말아서 그 넣어주시게 되면 돈의 그 흐름과 그 맥이 끊어지지 않아서 또 특히 좋습니다. 또 시각적인 암시에서 또 길게 말리니 지폐가 또 유리잔 속에 또 담겨 있게 된다면 돈이 그 길게 길게 그 유입되고 뻗어나가는 그런 그 긍정적 암시를 또 주게 됩니다. 또 유리잔은 그 돈복을 부르는 그 투명한 재물의 그 통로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. 돈이 돈을 부르는 그런 가시화를 또 끌어당기는 멋진 그 풍수 의식이 되어줍니다. 여러분께서 또 이렇게 그 풍수용으로 사용한 유리잔에 그 둘둘 그 말아서 그 꽂아둔 이 지폐는 그 다음날 꼭 저금통에 그 넣어주실 때 그 돈복의 그 축적 기운이 또 이어지게 됩니다. 또 머리맡이라고 하는 이 재물의 그 출입문을 우리가 또 특별하게 이렇게 그 풍수 지유 공간에서 또 상스러운 또 풍수 의식을 또 해주게 되면 이런 그 사소한 또 간단해 보이는 그 풍수적 실천이 바로 여러분께 지금부터 그 2026년이라고 하는 이 병오년 적토마의 그 돈복을 또 크게 또 안겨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께서 그 내일 그 목요일 또 하게 되는 이 경자일 금전운의 그 폭발, 금전운의 그 대박이 예상되는 내일 그 목요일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께서 그 카톡 주시는 그 내용처럼 재운성취 신속발원제 그 말마자를 그 쓰시고부터 재수 있는 그런 일들이 또 계속해서 그 생기고 돈이 되는 그런 일들이 또 자주 그 생긴다고 하는 재운성취 신속발원지, 또 여기에 그 한 가지 더 추가해서 2026년 그 병오년 그 적토마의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끌어당기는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종이의 그 행운의 말발굽 그 편자 그림에 여러분께서 직접 그 복복자를 써주심으로써 태산 같은 그 돈복의 그 축적력을 몰고 오는 재복 성취 발원지까지 그 함께 우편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풍수적 준비가 또 대박이 크게 그 터지는 이유가 있죠. 바로 그 마리에는 그 속도감을 또 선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속도감 있게 또 대박을 또 여러분께 안겨준다는 것이죠.